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 누구일까 생각해보면 아마 이제 슬슬 가게 인테리어 공사가 끝날 때쯤이라 간판에 대해 고민을 시작해야 할 상황이 된 사장님일 겁니다. 가게 브랜드 기획이 미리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간판을 어떻게 달아야 할지 고민도 더 커질 텐데요. 그럼 사장님들은 이때 무엇을 하게 될까요? 벤치마킹하면 좋을 만한 간판 이미지를 찾아보게 됩니다. 쉽게 말해 사장님 가게와 잘 어울릴 만한 간판을 미리 찾아보는 것이죠. 참고로 가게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간판을 달기까지 그 과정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한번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벤치마킹할 간판 이미지를 찾겠죠. 그리고 마음속에 keeping. 다음엔 간판 문의를 해야 하니까 간판 업체도 검색해보기 시작해요. 홈페이지나 블로그를 살펴보고 믿을 만한 업체인 것 같으면 문의를 요청합니다. 간판 업체 프로세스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저희 간판다는날 경우엔 사장님과 일정을 잡아서 현장 컨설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미팅 결과를 베이스로 해서 가시안과 견적을 받겠죠. 컨설팅 결과가 사장님의 마음에 들면 계약을 하게 됩니다. 계약을 했다고 바로 시작할 순 없겠죠. 사장님 의도를 더 반영해서 간판 디자인을 수정해가고 최적화하는 과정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엔 최종 디자인을 사장님이 확정해 주시고요. 이제 드디어 간판 제작에 들어가고 일정에 맞춰 간판을 달게 되겠죠. 디테일하게 풀어놓으니까 꽤 많죠? 많은 과정 중에 하나라도 허투루 하게 되면 수정사항이 늘어나서 일정이 심하게 꼬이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첫 시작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벤치마킹용 이미지를 대충 감으로 때려잡아도 될까요? 가게에 명확한 브랜드 컨셉이 없을 때 자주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첫째, 어? 이건 내 취향이야 라면서 사장님 눈에 예쁜 것 위주로 골라담게 돼 있어요. 둘째, 어... 이게 우리 가게 분위기에 잘 맞을 것 같은데 라면서 명확한 근거 없이 감으로 고르게 돼요. 마지막으로 셋째, 그냥 이 정도면 무난하겠네 라면서 고르게 되죠.
Four, three, two, one.
무난한 컨셉이든 의미가 부여된 컨셉이든 간판 가격은 비슷한데 기왕이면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간판을 잘 선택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한번 달면 삼 년 이상 써야 하는 간판이니까 그만큼 신경을 써야죠. 수천 명의 사장님들과 상담해본 저희 간판다는날 현장 매니저에게 직접 알아낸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벤치마킹용 간판 이미지 검색 시 고려하면 분명 좋을 꿀팁 네 가지 끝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간판 문의는 간판다는날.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장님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할 개념이 있는데요. 인테리어와 간판과의 상관관계에 대한 겁니다. 그건 바로 인테리어가 베이스라면 간판은 포인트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면 인테리어가 스마트폰이라면 간판은 어플입니다. 인테리어가 생크림 케이크라면 간판은 그 위에 올라가는 데코용 딸기입니다. 인테리어가 멋진 옷이라면 간판은 시계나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입니다. 그래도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Nope.
인테리어를 한다는 건 한마디로 가게에 새 옷을 입히는 것과 같습니다. 간판을 비롯한 사인물을 다는 건 가게에 액세서리를 다는 것과 같죠. 가게 브랜드의 전체적인 느낌을 인테리어가 잡아준다면 여기에 더 매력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건 간판이 하는 역할입니다. 최근에 조금씩 생기고 있는 간판 없는 가게들은 인테리어가 주는 느낌이 강하게 반영돼서 대체적으로 심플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매력이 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한편으론 밋밋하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간판이나 사인물이 없으면 손님이 우왕좌왕하게 되고 가게에서 일하는 분들도 대응하느라 번거로워지는 일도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과하면 안 되지만 적절한 사인물의 적용은 매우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꿀팁 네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 잘 보시고 실전에 써먹어 보세요. 첫 번째, 브랜드 컨셉을 고려해 보세요. 사장님 가게 컨셉은 뭔가요? 단번에 머릿속에 컨셉이 떠올랐나요? 브랜드 컨셉은 사장님 가게의 업종이나 주요 손님층의 성향 등에 의해서 생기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 어떤 손님층을 어떤 컨셉으로 공략하느냐에 관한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사장님이 카페를 오픈한다고 예를 들면 어떤 컨셉의 카페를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손님들이 공부하거나 업무 보기 좋은 카페, 고급스러운 느낌의 카페, 편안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카페, 빈티지한 느낌이 물씬 나는 카페, 사장님 선택에 따라 참 많겠죠. 만약 사장님이 배달의 민족처럼 B급 키치한 감성을 컨셉으로 삼았다면 비슷한 컨셉으로 영업하고 있는 간판 이미지를 찾아보는 건 당연하지 않을까요? 사장님, 잘 기억해 두세요. 간판을 컨셉에 맞게 잘 디자인해 달아야 원하는 손님에게 제대로 어필할 수 있다는 걸요. 두 번째, 사장님 가게 입지 환경을 고려해 보세요. 일 층에 있는 가게랑 이 층에 있는 가게는 간판이 달라야 합니다. 손님의 시선 각도가 달라져서 시기성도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별 생각 없이 벤치마킹용 이미지를 검색하다 보면 종류가 너무 많아 맹목적으로 예뻐 보이는 것만 담아두게 되는 일이 허다하죠. 사장님 매장은 폭이 좁은 골목에 위치해 있는데 대로변에 있는 가게 이미지를 열심히 찾아보고 있진 않으셨나요? 기왕 시간을 들여 검색하는 거라면 사장님 가게와 비슷한 조건에 있는 가게 간판 이미지를 찾아보세요. 손님의 관점에서 어떤 간판을 달아야 시기성을 높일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어렵지 않거든요. 폭이 좁은 곳에 대형 간판이 달려있으면 오히려 잘 보이지 않는다와 같이 상식선에서 알 수 있는 정도입니다. 세 번째, 사장님 인테리어의 메인 색상을 고려하세요. 어떤 공간이든 인테리어엔 메인색과 보조색이 존재합니다. 이랑주 작가의 책 좋아 보이는 것들의 비밀, 보는 순간 사고 싶게 만드는 아홉 가지 법칙에서는 색에 대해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기억은 감각에 좌우되는데 그중 시각적인 것이 가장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해요. 예를 들어 친구에게 내가 있는 위치를 설명할 때 쭉 걸어오다 보면 녹색 간판이 보일 거야. 거기로 들어와 라고 하지 않나요? 녹색 간판이라고 하니 자연스레 스타벅스가 떠오르는 것도 색상이 가진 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듯 모든 시각적 이미지에는 색상이 있기 때문에 더 제대로 활용해야 한다는 거죠. 사장님 가게가 지속적으로 운영되려면 결국 마케팅이 중요합니다. 마케팅은 여러 관점에서 정의될 수 있는데요. 브랜드와 상품을 고객에게 각인시키는 일로도 정의될 수 있겠죠. 사장님이 투자를 하면서 가게의 인테리어를 하고 간판을 다는 이유 역시 손님에게 기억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메인 색상을 잘 고려해서 벤치마킹용 이미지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낮과 밤의 간판 모습을 고려하세요. 간판은 낮에 불 꺼진 상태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밤에 조명이 켜진 상태의 모습이 더 중요합니다. 주간에만 영업하는 극소수의 업종을 제외하면 대부분은 밤까지 영업을 하니까요. 주간 모습 이미지만 가지고 간판 문의를 해도 대략적으로 간판 업체에서 제안해 주긴 합니다만 돈을 주고 의뢰하는 사장님이 명확하게 의도를 가지고 간판을 달면 확실히 후회할 일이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킹용 이미지를 찾을 때는 밤 시간대의 모습까지 스크랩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상 간판다는날 전문가가 알려드리는 꿀팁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듣고 보니 너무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맞습니다. 너무 당연하죠. 하지만 이런 당연한 것들을 의식하지 않은 채 빨리 찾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무작정 검색하기 시작하면 무의식의 흐름대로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건 역시 당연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한번 찾을 때 제대로 찾는 게 사장님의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꼭 실제로 적용해 보세요. 간판 문의는 간판 다는 날에 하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사장님 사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이상 함께 공부하는 마케터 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